어? 이러면 상대 B 갈 수밖에 없겠는데?
비비비비비.
귀여워. かわいい 하버짱. Nice!
Nice.
かわいい. <laughs> 나한텐 nice라고 했어. 하버짱가 나에게 私에게 nice라고.
꿈이란 건
B 조심해.
비스카이.
B 스카이? 아저씨가 금방 갈게. 좀만 기다려.
B.
B 무슨 포켓몬 같다.
쇼.
제발 좀만 기다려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휴!
Nice guy.
Nice.
Nice guy! 하버짱. <laughs> 하버짱이 nice라고 해줬어?
재장전 중.
고이 고이.
왜 웃지? 우리 하버짱? 귀엽다.
실명 성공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겼다!
공격팀 승리.
Nice.
악몽은 이제 끝이다.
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.
적어도 녀석들한테는.
이걸 이겨! 이씨! 이 baiting 충돌아! 아, 기다렸다 돌려. 아, 쟤네랑 또 하고 싶지 않아. 절대 싫어, 절대 싫어. <laughs> 하버짱은 만나고 싶다고요? 귀엽긴 했어. <laughs> 아니, 뭐, 다른 사람들은 만나고 싶지 않은데 하버짱은 좀 귀엽긴 했어. 하버짱, 가만히 있네.